네, 오늘은 어, 지인 좀 만나서 식사 좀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어서 <clears throat> 산행을 많이 못하고 개복숭아 상황, 개복상황이라고 하죠. 보러 왔는데 나무에 개복상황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보세요. 이게 개복숭아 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많이 달렸죠? 어, 많이 달렸습니다. 근데 이 개복상황이 어, 어떤 지인이 그러는데, 저는 그 술 끊은 지 오래돼 가지고 술을 안 먹습니다. 근데 지인이 하는 말이 이 개복숭아 술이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. 개복숭아 향이 나면서. 그래서 요거 좀 채취에다가 술 좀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 개복숭아 상황버섯은 이 오장 중에서 우리 폐장이라고 하죠. 폐, 심폐 할 때 폐. 이 폐장에 효과가 좋은데, 이 폐가, 폐장이 관리하는 게 이제 호흡기 계통 이쪽으로다가 어, 폐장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 개복숭아 상황버섯이 이 호흡기 계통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술을 담금을 하면 술 맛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, 이 개복숭아 상황버섯 좀 채취에다가 어, 술을 한번 담아서 향을 좀 맡아봐야 되겠습니다. 개복숭아 향이 나는지 정말로. 이게 도수가 낮은 술로 담아야 된답니다. 뭐 삼십 도 이런 게 아니라 보통 뭐 십팔 도에서 이십 도 그 정도 안쪽으로 되는 그 술에 담아서 한번 향을 좀 맡아 보겠습니다. 개복숭아 상황버섯입니다. 주렁주렁 달렸네요.